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으시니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 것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사이에 뒤집어 엎어 흩으시는도다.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 사람의 눈앞에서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라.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하게 하며 빈궁한 사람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느니라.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리신다면 누가 그를 배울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이는 경건하지 못한 자가 권세를 잡아 백성을 올가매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대가 하나님께 아뢰기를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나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 하였는가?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다고 하여 그대의 뜻대로 속전을 치르시겠느냐? 그러면 그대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내가 할 것이 아니니 그대는 아는 대로 말하라. 슬기로운 자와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하기를 욥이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도다 하리라. 나는 욥이 끝까지 시험받길 원하노니 이는 그 대답이 악인과 같음이라. 그가 그의 죄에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어울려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요즘 아직도 오징어 게임의 열풍이 식지가 않은 거 알고 계세요? 오징어 게임을 실제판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을 모집을 해서 상금을 걸고 오징어 게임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천안에서도 보니 오징어 게임을 실제로 하겠다고 사람들을 모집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도 한번 해볼까 문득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이 오징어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문득 한 가지 옛날 게임이 생각이 났어요. 바로 숨바꼭질입니다. 아파트에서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에 무엇을 하고 놀아줄까 하다가 숨바꼭질을 하고 놀았던 적이 있습니다. 아파트 내에서 아이들과 숨바꼭질을 해봤자 어디에 숨겠습니까? 장롱에도 숨고 뭐 이것저것 숨을 수밖에 없겠죠. 한정되어 있겠죠. 그런데 아들이 어렸을 때에 숨바꼭질을 하면서 숨었는데 어디에 숨었는지 아십니까? 의자 밑에 숨은 거예요. 자기가 안고 있는 아주 작은 의자 밑에 자기의 얼굴만 쏙 집어넣은 것입니다. 지금 생각해도 <laughs> 너무 웃겼습니다. 자기의 얼굴만 보이지 않으면, 자기가 보이지만 않으면 숨은 것이라고 착각한 거죠. 이미 다 보이는데 말입니다. 저는 이 아이의 행동을 보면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이미 하나님은 우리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신데 마치 내가 보지 못한다라고 해서 하나님도 모를 거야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창세기의 말씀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따먹은 다음에 자신들의 벗은 모습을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너무 창피해 숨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 어디 있니? 아담 어디 있니? 오늘 숨바꼭질하는 거야? 아마 이렇게 하나님이 반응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알고 계셨죠. 하나님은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담을 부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스스로 나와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요. 하나님은 이 엘리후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욥기 삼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에도 그러므로 너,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사이에 뒤집, 뒤집어 엎어 흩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들의 모든 행위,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어떠한 모든 삶의 행위들을 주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고 그의 모든 죄까지도 어떻게 하신다? 흩으실 수도 있다. 그것을 심판하실 수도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할까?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죄 때문이죠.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치 그런 것 같습니다. 죄의 뒤로 숨어버리는 거죠. 죄를 짓고 그 죄의 뒤에 숨어서 하나님 저 안 보이시죠? 저는 그냥 이대로 살아갈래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다른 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라는 거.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 아담의 아들인 가인과 아벨. 가인도 부전자전인 것 같습니다. 아벨을 죽인 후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라고 묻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창세기 사 장 구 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하나님이 몰라서 물어본 것이 아닙니다. 가인의 입술을 통해서 자신의 연약함과 자신의 죄를 고백받기를 원했던 것인데 아버지처럼 가인 또한도 변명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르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바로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 지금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그것도 다 알고 계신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입술로 고백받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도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부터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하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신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나의 모든 삶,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 그분만을 의지하고 그분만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연약함, 우리들의 부족함, 우리들의 죄악됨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기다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회개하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연약함, 우리들의 모든 부족함들을 회복시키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숨바꼭질 이제 마무리하시죠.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이제 나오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용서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를 다 아시고 나를 이끄시고 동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나의 입술을 통해 죄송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용서해달라는 그 기도가 기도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먼저 무릎 꿇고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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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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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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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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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